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산에 있는 대산공단 LG화학에서 폭발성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촉매센터에서 사고가 난 건데 현장에 있던 연구원 1명이 숨지고 2명이 중상을 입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대산공단에선 지난 3월에도 폭발 사고가 났고 특히 LG화학은 1년 만에 또 사고가 반복됐습니다. 조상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고가 난 1층 작업 공간이 텅 비어있고 패널은 덜렁덜렁 겨우 벽에 붙어 있습니다. 충남 서산 대산공단 LG화학 ACS 촉매센터에서 폭발성 화재 사고가 난 것은 오늘 오후 2시 20분쯤. 소방차 20여 대와 100여 명의 인력이 동원돼 1시간여 만에 진화했지만 현장에 있던 연구원 40살 이모 씨가 숨지고 47살 홍모 씨 등 2명은 중상을 입고 서울 화상전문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화재 불꽃은 발생치 않았고 연기가 자욱했으며 안에 인명피해가 발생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폭발성 화재로 인하여 발생한 것으로다가 추정이 됩니다.
현재 사고가 난 촉매센터는 가동을 중지하고 원인 조사에 나선 상태입니다. 다만 사고 규모가 크지 않고 인근 주민 피해도 발생하지 않아서 추가 피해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고와 연계된 촉매는 대기에 노출되면 자연 발화되고 다행히 인체에는 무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사고가 난 ACS 촉매센터는 최근에 완공된 시설로 촉매 생산 과정 역시 시생산 중이었습니다.
분말로 된 촉매를 촉매 이송 용기, 포장 용기에 이송하는 과정에서 그 PSV가 작동을 해서 지금 오작동으로 인한 사고가 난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산공단은 지난 3월 롯데케미칼 대형 폭발 사고가 난 지 두 달밖에 안 됐고 LG화학 대산공장에서는 지난해 5월에도 탱크로리가 유해화학물질을 도로에 유출하는 등 잇따르는 사고에도 말로만 재발 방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TJB 조상환입니다.